했어요? 그다지 어렵지 않았어요. 그거랑 똑같아 얘는. 단지 지수일 뿐이고 나중에 로그일 뿐이야. 뭔 얘긴지 아니? 그 이상 그 이하도 없거든요. only 그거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 것 뿐이지 다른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칠판 보세요. 다른 거 하나도 필요 없고요. 그냥 칠판 봐. 뒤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 지금 뭔 얘긴지 하나도 몰라도 충분히 풀 수 있어. 자, 갑니다. 칠판 봐. 지수 방정식이야. 여러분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배웠어요. 그죠? 그건 뭐니? 1차 방정식은 뭐야? 1차 방정식은
X의 계수가 X의 항이
ax 플러스 b는 0이 1차 방정식이야. 맞아요? 응? 건수야 맞지? 그럼 2차 방정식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2차 방정식이야. 3차 방정식은 ax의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제곱, b제곱 x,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는 0이 3차 방정식이야. 그거에 대해서 고등학교 1학년 때 무궁무진하게 배웠습니다. 그럼 지수방정식은 뭘까? 지수방정식은 지수에 미지수를 포함한 방정식입니다. 내가 뭐라 그랬어? 지수방정식은 어디에? 지수에. 맞아요? 그러면 밑이라는 게 존재해주고요. 여기에 x라는 미지수가 들어갈 거야. 이 미지수가 함수로서 들어가겠죠. 맞아요? 대답 좀 하지. 맞니? 또는 얘가 현재 이렇게 놓으면 또 같달로 할라. 이렇게 지수에 x의 미지수를 포함하는 방정식이다. x든 y든 양쪽이 y여도 상관없고요. x여도 상관없습니다. 이해갔어요? 얘가 방정식이다 라고 해서 방정식은 는 0꼴이야. 그럼 결국은 AA 밑이 같을 때 여기에 gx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 맞아요? 얘들을 푸는 게 뭐니? 지수 방정식을 푼다야. 이해갔어요? 대답 좀 해. 이해 갔니? 이해가 안 가? 이거에서 보시면요. 지수 방정식을 풀 땐 반드시 뭐를 일단 맞춰주니? 밑을 맞춰줘야지만 가능해. 이해갔어? 왜? 좌우가 같아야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갈게요. Example 하나 하고 갈게요. 칠판 봐. 2의 x야. 얘가 16이래. 얘를 풀으래. 그럼 16은 얼마니?
2의 4제곱
2의 4제곱. 밑 일치했지? 그럼 이때 x값 얼마야?
4
자, 여러분은 방정식 풀 때 뭐의 값을 구하는 거니? x값 구하는 거잖아.
X의 값
이해갔어요? 얘가 4예요. 방정식 끝났어요. 지수 방정식 끝난 거야. 됐니? 그럼 또 하나, 두 번째. 4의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8은 0이야. 어우, 지수에 미지수는 들어갔는데 저게 무슨. 그지 승준아? 어렵지 않아. 얘 바꿔. 여러분 좋아하잖아요. 2x의 제곱이야. 승준아, 얘는 2x 곱하기 2야. 그제? 뭐 할래? 승준이가 좋아하는 거. 우리 선택이가 좋아하는데 안 들어왔네. 치환. 얘를 뭘로? T로. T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8은 0. 2, 4의 마이너스 t는 마이너스 2 또는 4. 그런데 지수는 음수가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2의 x제곱은 얼마다? 4. 4는 2의 제곱. 고로 x는 얼마다? 2. 이렇게 푸는 게 지수 방정식을 푼다야. 이해 갔니? 그다지 어렵지 않게 충분히 풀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자, 풀 때는 첫 번째는 밑을 같게 만들어줘. 두 번째는 첫째, 밑을 통일. 그 다음은 밑이 통일이 안 됐습니다. A의 fx고요. B의 g의 x야. 식이 같어. 그럼 이럴 때는 얘들이 같으려면 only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뭐? 뭐 있어? 이항. 얘들이 같을 수 있는 방법은? 응? 밑이 같을 땐 문제가 안 됐는데 밑이 달라요. 그런데 같대요. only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 A와 B가 같을 때에는 밑이 같은 걸로 통일되는 문제고요. 두 번째, A와 B가 다를 때는 fx와 gx가 같은 게 아니라 몽땅 다 얼마일 때만? 0일 때만 같아지죠. 모든 거의 0제곱은 얼마다?
네.
1이다. 이해 갔어요?
네.
은혜야, 이해 갔어? 건수 이해 가니? 해서 나가는 게 너희들이 방정식을 푸는 거다 라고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문제 한 거는 뭐 했어 내가? 2x를 뭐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했어. 치환할 수 있다 없다? 두 번째 했잖아. 뭐 할 수 있니? 치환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 이해갔어요? 그게 지수방정식 푸는 방법의 세 가지 형태가 끝난 겁니다. only 이것뿐이에요. 이것만 알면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지수방정식 다음에 여러분이 배우는 건 뭐 있어요? 지수.
함수.
함수 웃기지 마.
아깝다.
지수 함수 아까 지난 시간에 했어. 지수. 부등식이야. 그럼 건수야, 부등식하고 방정식의 차이는 뭐니? 등호냐 부등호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러면 자, 보자. 지수 부등식을 보면 A의 fx가 자, A의 G의 x보다 크대요. 밑이 같아요. 밑이 같게 만들어줬을 때에는 이거의 필요 충분히 뭐가 갈 수 있을까?
그냥 가면 틀려요. 부등식은. 방정식은 상관없지만 부등식은 달라집니다. 이유는 얘가 증가함수냐 감소함수냐 따져주셔야 되죠. 자, A가 1보다 크면 뭐가 되는 거니?
X.
증가함수지. 맞니? 얘는 1보다 크면 함수의 그래프에서 팁 잡아서 갑니다. A가 1보다 크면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였어. 이게 AX 함수였어. 맞니?
네.
A가 1보다 작으면 감소하는 함수였어. 해서 얘가 AX야. A가 1보다 큰 때는 증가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fx가 gx보다 크면 큰 거고요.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거꾸로 이렇게 간다 라고 설명하죠. 이해 가니?
네.
대답 좀 해. 이해 갔니? 단 얘가 같다 표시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므로 얘는 A는 얼마가 아니어야 된다. 1은 아니어야 돼. 1의 모든 제곱승은 얼마다? 1이기 때문에. 이해 갔어요? 대답 좀 해. 이해 갔니? 이렇게 푸는 게 끝입니다. 그 다음 나머지 부등식은 다시 뭐 한다? 치환한다. 됐니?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팁을 처리할게요. 칠판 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 팁 처리하고 갈게요. 뭐를 가고 싶으냐 하면 x는 a의 y야. X는 a의 y라는 지수함수입니다. 어우, 선생님 y하고 x하고 바뀌었는데요. 그건 상관없이 갈 수 있다, 없다? 있다. 됐어요. 응. 자, 선생님이 얘를 가고 싶은데요. 이거를 는 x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쓰는 거하고 이거하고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요, 얘를 가지고 내가 뭐를 설명할지 한번 보세요. A의 y는 x야. 됐어요? 그러면 선생님은 양변에 이제 앞으로 로그라는 걸 취할 겁니다. 양변에 똑같이 2로 나눴다. 상관없어요. 똑같은 수 2를 곱했다. 상관없어요. 똑같이 로그를 취한다. 상관없어요. 그냥 취하는 게 아니라 로그 밑이 a를 취할 거예요. 로그에 이렇게 놓으면 얘가 밑이야. 이렇게 놓으면 여기에 얘가 밑이 되는 겁니다. 얘가 진수가 돼요.
지수는 얘가 밑이야. 얘가 지수야. 로그는 얘가 밑이야. LOG예요. 얘가 진수입니다. 잘 보세요. 로그 A를 취할 거예요. 그랬더니만 로그 A를 취하고 이 전체가 그대로 진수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뒤에도 똑같이 로그 A를 취하고 전체 X가 진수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양쪽에 로그 A, 로그 A 없어지면 AY는 X라는 식이 나왔죠? 승준아 이해 갔어? 권수 이해 가니? 현진이 이해 갔어? 정말? 응. 권수야 정말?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는 잘 보셔야 돼요. 뭐를 잘 보느냐 하면 여러분 성질 어때요? 좋아요? 또 권수야, 권수의 성질 어때? 별로 안 좋아요? 왜 대답을 못할까요? 승준아, 승준이의 성질 어때요? 좋아요? 좋으면 됐고. 자, 갑니다. 로그 잘 봐. A의 M제곱이다 라고 얘기하면 저 degree에 있는 진수 부분에 이 degree에 있는 이 지수는 홀라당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어요. 그러면 M 로그 A의 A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로그 A의 A제곱 A야. 진수도 A, 밑도 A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로그 A의 A라는 얘기는 로그 A의 A라는 얘기는 이 X가 얼마라는 거니? A라는 거지. X가 뭐라는 얘기야? A라는 거지. 그럼 Y는 얼마니? 1. 그럼 이 값이 1이야. 지수하고 상호작용입니다. 이해 갔어요? 대답 좀 하지? 이해 가니? 가요 안 가요? 그 다음 세 번째. 재밌잖아. 자, 또 갈게요. 로그 밑이 A고 X 곱하기 Y래요. 얘는 또 뭐야? 응? 두 개를 저렇게 곱했답니다. 그럼 잘 봐. 저기에 들어간 X, Y는 요 자리에 X, Y가 들어간 거잖아.
맞아요? 요 자리에 x 대신 뭐 들어간 거니?
Y,
y가 들어간 거야. xy가 들어간 거잖아. 이해 갔어요?
네,
응. 그러면 이 x, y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줘야 할까요? 여기 자체 내에서 지수를. 응? 자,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갔을 것 같아. 그죠? 응? 그러면 요 성질을 살짝 좀 틀을게요, 선생님. 요거를 알면 좀 이따가 지수하는데 훨씬 더 쉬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로그를 지금 진행을 하면서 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a의 x 더하기 y로 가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니?
A,
A의 x 곱하기 a의 y예요.
Y,
맞아요?
네,
대답 좀 하자. 맞니? 어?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너희들 x 더하기 y를 밑이 같은 거에 지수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양변에 로그를 만약에 취한다면, 양변에 로그 a를 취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바뀌실래요? 로그 a의 x 플러스 y야. 로그 얼마? 얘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는 거잖아. 그지?
네,
그럼 여기에서는 어떻게 바뀔 수 있어요? 로그 a의 x 곱하기 로그 a의 y로 곱해줄 수 있는 거잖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틀려요.
어,
분배돼요? 이거 분배돼요? 응? 멍하니 있으니까 나까지 멍해져 니들. 응? 여기까지만 해. 로그는 일단. 로그 더하기는 곱하기는요. 각각 더하기로 분리할 수 있고요. 나누기는요. 빼기로 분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그 얘기를 먼저 해주고 싶어서 한 거거든요. 지수를 하면서 일단은 멍하니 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먼저 가시고요. 자, 여기까지는 그다지 어렵지 않았을 거야. 내가 왜 이거를 이용하는지는 바로 나옵니다. 자, 해서 지수부등식 또 지수방정식 설명 다 했을 거야. 그지? 거기에서 확장을 가면서 내가 어디로 갔니? 로그로 확장을 했을 거야. 자, 그러면 요런 문제 풀 때에는 자, e의 x 칠판 다시 봐.
2의 x가 16이야. 그러면 얘는 지수로 풀면 2의 4제곱이라 x는 4였습니다. 맞아요? 응? 근데 선생님이 아까 이거를 뭘로도 틀어서 할 수 있다 그랬어? 로그라는 개념을 들을 수도 있다 그랬어. 그럼 양변에 얘를 양변에 로그 밑이 2인수를 취하면 여기에 로그 취하면 로그 2의 2의 x제곱은 로그 2의 16하고 어떻다? 같다. 얘 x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다 그랬지? 승준아 맞아? 그럼 x는 얘 16이면 2의 4제곱이지? 4도 튀어나가지? 얼마다? 4. 로그로 푸나 지수로 푸나 어떻다? 또 같이 풀 수 있다. 이해갔어요? 응. 이해가? 그래서 로그를 하나 보시면요. 지금은 로그 설명이 아니라 지수 설명이긴 한데요. 칠판 보세요. A의 y는 x라는 지수가 있을 때 얘 양변에 로그를 취해주면 이렇게 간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는 y는 얘가 밑으로 가는 거야. 로그 a에 얘가 진수로 가서 x가 되는 겁니다. 취했을 때 y는 로그 a의 x야. 이해 갔어요? 대답 좀 하자. 이해 갔니? 한 번 더 할게요. 그러면 자, 승준아, 2의 x가 16이야. 그럼 쌤이 이렇게 가라 그랬지? 그럼 뭐는? 승준아, 뭐는? X는 로그 얼마에? 밑이 2. 진수 얼마? 16. 16은 2의 4제곱. 로그 2의 2의 4제곱. 4가 튀어나가니까 답은 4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승준아, 지수로 푸는 게 쉬워요? 복잡한 식은 나중에 로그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쉬워요. 이해 가니? 상혁아, 이해 가.
네.
진짜?
네.
응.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학생들도 이해 가지 이제. 응. 이렇게 가는 게 지수함수, 아니 지수부등식, 뭐야? 지수 방정식 푸는 겁니다. 자, 하나 일단 거.